아따, 팔딱팔딱한 싱싱한 재료에 고퀄리티 식감. 살아있네, 살아있어. 이거야말로 오감만족, 바로 스시 아닙니까? 안녕하십니까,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스시의 본고장, 바로 일본. 일본에서 아따 야무지게 스시 요리를 배운 부산 해운대구 송정동 탄포포 가게를 가봤습니다. 그럼 어디 사장님 자랑 좀 한번 들어볼까 예.
아, 예. 저희 탄포포는 정통의 일본 요리를 격식 없이 편안하게 캐주얼한 분위기에서 어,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는 가게입니다. 예, 바다를 보시면서. 예.
자, 이제 본격적으로 탄포포의 대표 메뉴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로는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치라시 스시입니다. 먼저 밥 위에 갖가지 회와 표고버섯, 채소를 얹습니다. 밥 한 젓가락을 뜬 뒤 재료 하나하나의 맛을 음미하면서 먹으면 끝인데예. 회덮밥과는 달리 깔끔하고 정갈한 느낌입니다. 아따, 알랑가 몰라. 두 번째 선수로는 일본 창작요리 코와리 벤또입니다. 네모난 나무 도시락의 내부는 모두 열두 칸으로 나뉘어 각각의 칸에 별도의 요리를 조금씩 담아 놓았는데예. 회, 조림, 구이, 튀김, 무침. 일본 전통 요리에 나오는 거의 모든 조리법을 구사해 놓았는데예. 이 조잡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 아기자기하면서도 화려하고 맛은 깔끔해서 품위가 느껴집니다. 손님들 먹지만 말고 맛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들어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맛도 약간 새콤달콤한 맛도 있고 안에 들어있는 것도 푸짐해서 굉장히 맛있는 것 같습니다.
한 음식에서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이 탄포포의 매력인데예. 한 젓가락 먹은 후 아쉬움은 곧 다른 맛의 행복감에 온몸이 짜릿해올 정도입니다. 다음엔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기대하이소.